하남시의 한 캠핑장. 조민선 선수가 한체대를 졸업한 제자들과 함께 캠핑을 왔습니다.
아, 근데 더울 줄 알았는데 그래도 나무가 많아서 좋네. 숲이 우거져가지고 좋다, 야. 그치?
네, 너무 좋아요, 교수님.
오늘 좀 재밌게 놀아봅시다.
네.
일단 짐을 좀 꺼내야 되니까 이거를
베테랑 캠퍼 조민선 선수의 진두지휘 아래 본격적인 캠핑이 시작됐습니다.
거기다가 끝에다가 보면 구멍 있어. 거기다 걸면 돼, 그냥 이렇게. 오케이?
테이블 하나를 순식간에 만들어내더니 이번엔 폴대를 이리저리 조립해 의자를 만드는데요. 그러나 제자들은 쉽지 않은가 봅니다.
이게 의자야?
폴대가 더 있지 않을까? 뭐 그치, 그치.
이런 게 있어.
그렇게 돼야 이 밑에가 받쳐질 거야. 그럼 밑에 연결하는 것 같아.
야, 너네는 너네 장비인데 그걸 몰라?
제자들이 우왕좌왕하는 사이 조민선 선수는 의자 두 개를 벌써 완성했습니다.
이게 초보와 베테랑의 차이일까요?
어? <laughs> 아니, 베테랑이라기보단 뭐 많이 해봤으니까. 쟤네들은 아마 남의 거 빌려왔나 봐요. <laughs> 못하는 거 보니까.
장비 하나하나 거침없이 다루는 걸 보면 한두 번 다녀본 솜씨가 아닌 것 같죠. 여기에 마지막 감성까지 챙기면 캠핑 준비가 끝납니다. 그런데 조민선 선수는 왜 캠핑카를 구매하게 되었을까요?
이거 처음엔 이거 안 사고 그냥 차에다가 막 짐을 싣고 그렇게 다녔는데 이제 너무 막 이제 <laughs> 하나씩 하나씩 업그레이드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있으면 너무 행복하다. 숙소가 없어도 그냥 아무 때나 떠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좀 큰맘 먹고 하나 장만했는데 되게 또 만족감이 커요. 아무래도 그 전에 선수할 때는 운동 끝나면 뭐 주로 운동이 도움이 되는, 되는 것도 또 너무 몸을 피곤하게 하면 안 되니까 좀 푹 쉰다든지 또 뭐 가까운 뭐 영화 정도를 본다든지 이랬는데, 이제 요즘은 좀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이 많이, 어, 운동할 때는 또 운동 아이들 지도하고 또 개인적으로 제 개인 생활할 때는 이렇게 좀 선수하면서 못 해봤던 것들도 소소하게 많이 이렇게 좀 행복감을 느끼고 싶어서 요즘 캠핑에 많이 좀 집중하고 있어요.
제자들 모두 졸업 후에 유도 분야에서 지도자의 삶을 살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이제는 조민선 선수와 함께 고민도 함께 나누는 동료 사이가 되었습니다.
음.
너무 바뀌면은
그래서 요즘 학교에 별일 없으세요?
요즘? 요즘, 요즘 좀 일이 많고 맨날 바쁘지 뭐, 선생님은.
응.
바쁘고 이제 그래도 이제 방학해가지고 아마 팔월 요 정도 한 달만 좀 한가하면 이제 우리 구월 달부터는 다시 또 시, 시합이 많으니까 바쁠 건데 지금은 이제 아직은 조금 괜찮은 것 같아.
그니까.
니네는 어때? 애들 가르치는 거 안 힘들어?
저희 다음 주에 또 시합이고.
근데 니네는 막 성적이 안 나고 이러면 압박을 받지. 소미는 생각보다 성적 안 나도 압박 안 받고?
저요?
어.
아니요. 아니, 압박은 없는데 그냥 저 스스로 그거죠.
니네, 어. 뭐, 스스로, 그렇지, 맞아.
저 스스로.
그동안 소체가 끝났잖아요.
네.
우리 전국체전이 <laughs> 남았잖아.
그렇지. 그래, 그래, 우리 또 정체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체전 때 애들 또 메달 좀 따줘야지. 우리가 또 애들 가르치는 또 보람도 있고 그런데. 근데 맨날 해보니까 그게 마음같이 안 돼, 그치? 운동 많이 시키고 막 준비 많이 했는데도 못 따면 애들도 속상하지만 또 우리도 속상하고. 또 그러면서 또 뭐 내년에 잘해야지 이러면서 또 열심히 해야지 뭐.
어, 저 학교 다닐 땐 교수님 너무 무서워서 솔직히 말도 제대로 못했는데 이제 졸업하고 나서 상담 고민 같은 거 했을 때 교수님 잘 들어주시고 뭐 해결해 주셔서 저는 진짜 교수님 같은 지도자가 되어야겠다고 많이 생각하는 편입니다.
학생일 때는 정말 제 롤모델이 저도 교수님이었어가지고 선수로서 끝나고도 저런 지도자가 돼보고 싶다. 그리고 자기 학생에 대한 책임감이나 세심하고 끈질기고 되게 잘하려고 하시는 부분 되게 강하셔가지고 좀 본받고 싶다. 나도 저렇게 또 학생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지도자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들게 하신 분도 교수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가르치실 때가 교수님이 서른다섯 살.
요즘은
내 나이.
우리, 우리가 일 학년 때.
음, 아마 니네 나이 때 내가 너네들을 처음 가르치지 않았을까?
저, 저희 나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벌써 이렇게 시간이 제- 돼서 니네가 거의 내 나이가 됐으니까 되게 신기하지. 근데 이제는 우리 이제 친구 같잖아, 거의.
아닙니다.
그런 채 그렇게 그러면서 약속 시간 늦게 오냐?
아닙니다.
너? 어? 친구 같으면서?
해도 지고 이제 슬슬 배가 고파질 시간입니다.
어, 요 젓가락 하나 꺼내서 아니 앉아 있어. 요거는 내가 집에서 파김치, 파김치도 어, 내가 한 거야.
교수님이 하신 거예요? 어머야.
먹기 좋게 잘라.
네.
고기랑 먹게. 좀 먹기 좋게 썰고.
수영아, 오이 하나 먹어봐, 근데. 진짜 깜짝, 놀- 깜짝 놀란다.
진짜 하나, 하나만 먹어봐, 진짜. 맛있어? 장난 아니야? 김, 고기만 구우면 딱이지?
잘 먹어.
어, 맛있어. 어떻게 하면.
음!
제자들을 위해 맛있는 음식을 준비한 조민선 선수.
맛있을 것 같아. 야, 입맛 다시지 마.
직접 요리까지 하는데요. 매콤한 쭈꾸미를 금방 볶아내고 소고기 숯불 바비큐까지 뚝딱 해냅니다.
맛있겠지?
네, 근데, 근데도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제자들에게 늘 엄하고 무섭기만 했던 조민선 선수의 모습은 오래전에 사라졌습니다.
저희는 교수님 집에서도 밥 먹고 한 번씩 했는데 진짜 음식 좋아하시고 잘하시고 너무 좋아하세요. 그리고 저희도 너무 좋아요, 이런 게. <laughs> 좋은 거. 너무 막 좋은 음식, 뭐 좋은 재료. 그래서 맛있게 먹는 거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제자들과 처음 함께한 캠핑. 조민선 선수는 앞으로 이 추억을 자주 만들어갈 생각입니다.
유도장이나 애들 지도하면서 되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힘든 것도 많잖아. 근데 꼭 그게 해결이 안 되더라도 이런 데 나와서 이렇게 같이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밥도 먹고 이렇게 자연에서 즐기다 보면 좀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고 머리도 좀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고 이러면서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것 같아. 여유가 생겨야 다른 좀 넓게 세상을 볼 수 있는 눈도 생기지 않을까 해서.
Exciting sports. S M T Sports.